Every moment has led us to this day. Every journey that brought us to this place. We're filled with wonder that words couldn't ever contain. This is what we've been waiting for. At the dawn of forevermore, we can stand on this ground so sure. This is what we've been waiting for.
특히 이런 콜즈다이나믹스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는 과거로부터 굉장히 체계적이고 또 실무에 바로 투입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기 때문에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도 그렇고 또 듣는 수강생들 입장에서도 그렇고 실패를 최소화할 수 있으면서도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닐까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번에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도 이제 그냥 그저 그런 이론으로만 진행하는 게 아니라 진짜 비즈니스 좀 본질에 근거해서 이제 비즈니스 캔버스를 직접 develop 시켜 가면서 세세한 부분까지 좀 전문가분들이 좀 짚어주는 이 프로그램 자체도 되게 인상 깊었고요.
현업에서 그 상당한 그 노하우와 실력을 겸비하신 창업자분들이 많았다는 게 조금 인상적이고요. 그리고 또 정말 다양한 분야의 제조, 그 다음에 ICT, 뭐 블록체인 영역들, 그 다양한 영역들에 대한 그 치열한 고민과 함께 좋은 아이디어를 만나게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There's so much ahead of us. We'll give our dreams to the rising sun. Make our way, we've just begun. We're closer to heaven, there's so much ahead of us. This is what we've been waiting for. At the dawn of forevermore, we can stand on this ground so sure.
This is what we knew we would find. Leaving all of our doubts behind. We can
이번 부스타락셀 액셀러레이션 캠프를 통해서 저희 비즈니스를 어떤 포인트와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표현해야 되는지를 좀 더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이번 캠프가 굉장히 뜻깊었던 것 같고, 앞으로 이런 프로그램들이 저희 말고도 많은 창업자, 초기 창업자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을 알게 됐던 것 같아요. 같은 이제 그룹별로 카테고리별로 테이블을 이제 붙여주셨는데 저희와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만나면서 많은 고민들과 고충들도 나눌 수가 있었었고요. 다른 것보다 이제 전문가분들과 같이 만날 수 있었던 기회가 제일 크나큰 기회라고 생각을 듭니다.
네, 그 스타트업이나 창업을 42.19km의 마라톤을 100m의 전속으로 달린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사실 그만큼 힘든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또 노력도 많이 해야 되고 잠도 많이 포기해야 되고 뭔가 내가 꿈을 이루기 위해서 포기해야 되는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또 반대로 그런 것들도 성취해 나가는 기쁨은 또 스타트업이나 창업이 아니면 또 맛볼 수 없는 감정들인 것 같아요. 어떤 비즈니스를 시작하시든 어떤 사업 모델을 선택하셨든 여러분들이 가지고자 하는 방향으로 우직하게 뚜벅뚜벅 걸어 나가시면 틀림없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캠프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이야기가 사무실을 서울로 옮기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대한 얘기였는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서울과 부산이 크게 다를 바가 없다. 제품만 좋다면, 서비스만 좋다면 서울을 넘어서 세계까지도 나갈 수 있는 것이 사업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서울의 100평짜리 사무실을 구하기 위해서는 1,300만 원, 1,500만 원이라는 비용이 들어갑니다. 부산에서 100평짜리 사무실을 구하시려면 어느 정도의 비용이 드시나요? 사실 핑계를 찾기는 쉽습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하나하나 숫자를 보다 보면 부산이 정말 창업하기 좋은 도시가 되고 있다. 그리고 이미 창업을 하기에 정말 좋은 인프라들이 쌓이고 있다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나하나의 숫자와 실질적인 정보를 보시고 판단하시고 부산에서 서울을 넘어서 세계로 나갈 수 있는 회사를 설립하시기를 응원드립니다.
부스타락셀
스타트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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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